오늘부터 준비한 내용은 사교육 없이 수학 공부 잘하는 방법입니다. 주제가 그냥 귀를 솔깃하게 하죠. 사교육 없이 수학을 잘하게 하는 방법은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laughs> 굉장히 어마어마한 내용들인데 제가 안녕하세요. 123 미니쌤 TV의 김민희입니다. 사교육 없이 좀 잘했으면 좋겠다는 생각 많이들 하시죠. 수학을 가르치는 입장이지만 제가 메인으로 저희 아이들 수학을 진행하지 않거든요. 아무한테도 내가 수학을 맡기지 않겠어 이런 생각은 아예 없어요. 아예 없고 누구한테든 수학은 맡길 수 있는데 진행하는 과정에서 그냥 저는 엄마로서 완벽한 보조자의 역할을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은 뭐 학원을 보내야 돼요, 뭐 어떤 문제집을 써야 돼요, 뭐 하여튼 돈 들어갈 걸 생각하자면 진짜 한도 끝도 없어요. 그쵸? 그건 이거는 뭐 수학뿐만이 아니라 아이들 수학만 하나요? 영어도 하고 국어도 하고 예체능도 하고 <laughs> 줄줄이 있죠. 그런데 이제 그 안에서 수학이라는 것만 봤을 때 되도록 적절한 시점에 가성비를 높이면서 수학을 시키면 참 좋겠죠. 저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저도 저를 만나는 아이들이 저를 만나는 그 순간, 저와 수업하는 그 순간부터 가성비가 120% 그 이상으로 낼 수 있는 시기에 만났으면 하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어머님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왜 수학을 가르치는 아이들 수업하는 선생님이 왜 엄마들 대상으로 강의를 하고 왜 그런 정보를 왜 전달하고 왜 노하우를 알려주느냐라고 반문하신 경우들이 종종 있어요. 이제 수학 교육이 있지 않으신 분들이. 그러면 제 생각은 어떤 거냐면 그 정보를 잘 수렴해서 뭔가 엄마표를 잘 되어온 아이들이 저를 딱 만나면 일단은 가성비가 진짜 어마어마한 아웃풋이 나와줘요. 저도 좋고 엄마도 좋죠. 저는 아이들이 그렇게 해가지고 학습을 하기를 원해요. 사교육을 그렇게 하기를 원해요. 그건 저를 만나지 않고 그 어느 학원을 가서든 그런 아이가 됐으면 좋겠거든요. 오늘부터 준비한 내용은 사교육 없이 수학 공부 잘하는 방법입니다. 주제가 그냥 귀를 솔깃하게 하죠. 사교육 없이 수학을 잘하게 하는 방법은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 <laughs> 굉장히 어마어마한 내용들인데 제가 최대한 깔끔하고 정리를 싹싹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태도 부분이에요. 사교육 없이 수학을 잘할 수 있는 태도에 대해서 먼저 말해볼게요. 자, 어떤 태도가 갖춰져야지만 수학 공부를 잘할까요? 일단은 이런 질문을 먼저 드려볼게요. 사교육에는 있고 엄마표에는 없는 게 뭘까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띡, 띡, 띡. 타이머예요. <laughs> 자, 첫 번째는 사교육에는 없고 엄마표에는 있는 건 규칙성입니다. 사교육은 규칙적으로 할 수 있죠. 내가 시스템을 어떻게 짜느냐에 따라서 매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 할 수도 있고 두 번 할 수도 있죠. 이런 시스템이 엄마표에만 갖춰진다면 엄마표도 효과를 볼 수가 있죠. 근데 엄마표가 어려운 이유는 학원 가서 학원 원장님들이 아, 여태까지 엄마랑 해왔고요. 학원 하나도 안 다녔고요. 라고 할 때 시험 결과를 들춰보기 전까지 아, 아휴, <laughs> 뭐 이런 생각을 마음속으로 하면서 그래 한번 결과를 볼까? 뭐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거는 엄마표를 한 입장에서 좀 자존심도 상하고 기분 나쁘겠지만 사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엄마표는 규칙성이 확보되지 않았다는 생각이 누구나 다 보편적으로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엄마표를 진행을 하실 때에는 기본적인 timetable을 잘 작성하시는 게 필요해요. 내가 아이의 연령에 따라서 비중 있게 가야 될 걸 선택하셔야 되죠. 아이가 유아라면 뭐부터 하면 좋을까요? 유아 중에 수학을 막 시작했다면 도형에 먼저 포커스를 두시고요. 교구로. 왜냐면 교구가 훨씬 재미있는 스타트를 하기에 좋은 요소는 분명히 있으니까요. 그러면서 플러스 보드게임 같이 곁들여 주시면 좋죠. 그런데 수학을 어느 정도 이제 그런 단계를 지나쳐서 아, 이제 학습적인 걸 시작을 해볼까? 그럼 연산인 거예요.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학습적인 걸 시작해볼까? 라는 시점에서 연산을 처음 뭐 더하기 1, 더하기 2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교구로, 보드게임으로 놀이처럼 아이들하고 노출해 주실 때부터 연산에 대한 어떤 그런 수 개념이나 연산의 가르기 모으기 원리들을 실생활에 넣어 주셨어야죠. 그리고선 이제 아, 학습적인 거 좀 해볼까? 그러면 이제 연산에 비중을 두시는 거고요. 이 두 가지가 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다면 이제 교구에서 익혀진 도형의 감각과 연산으로 익혀진 것들을 하면서 그 외의 시간에 독서를 충분히 채운 다음에 사고력을 해서 우리 아이가 교구에서 배웠던 개념, 연산을 문제집을 풀든 가르기 모으기를 엄마랑 활동으로 하든 거기서 배웠던 개념들을 아이가 문제를 읽고 적용해서 문제의 답을 구할 수 있나 라는 걸 알아보고 싶을 때 그때 이제 사고력의 비중을 높여가시는 거죠. 시기별로 비중은 조금씩 달라요. 사고력의 비중을 좀 줬다면 그 다음에 뭘로 갈까요? 이제 교과죠. 최소 사고력의 비중은 한 2년 정도 보셔야 돼요. 근데 그 2년 정도 동안 교과를 하나도 발을 들이지 않느냐? 그건 아니고요. 이제 사고력의 비중이 1학년까지 넘어온 아이들 경우, 뭐 7세부터 1학년까지 사고력의 비중을 둬야 됐었던 아이의 경우에는 교과가 여름방학부터는 조금씩 들어가시는 게 좋죠. 교과 문제 유형에도 아이가 사고력 문제를 이해하듯이 접근이 될까? 이런 것도 이제 보시고, 연산을 스탑하는 거 아니고 제가 지금 비중에 대한 얘기를 한 거잖아요. 연산도 있죠. 사고력도 있죠. 교과도 있죠. 교과가 들어간 그 이후부터는 이 세 가지가 동일한 비중의 그 밸런스가 유지되다가 연산이 점점 줄고 교과랑 사고력이 느는 거예요. 그러다 한 3학년 때부터쯤은 사고력이 점점 조금씩 줄고 교과를 점차 늘려가는 거죠. 이게 시기적으로 그 비중의 흐름을 타야 돼요. 그런 계획이 머릿속에 없고 그냥 수학을 시작해볼까? 자, 들깨감 타서 이제 풀어볼까? 이렇게 해서는 안 돼요. 아이의 연령도 고려하셔야 되고 아이가 지금 관심을 가지는 게 사실 도형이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 아이는 연산으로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이의 관심사도 고려하시면서 그 비중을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규칙성을 이제 부여를 할 때 비중이 높은 걸 일단 주 3회 정도 까시는 거예요.
사고력의 비중을 둬야 될 시기에 월수금, 내가 우리 아이랑 수학을 월수금을 하겠어 라고 땅땅땅 이렇게 했으면 월수금에 딱 세팅을 해놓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중에서 뭐 어느 날 금요일은 저녁을 먹으러 가서 가족끼리 그래서 못하게 되면, 그러면 주말 하루는 반드시 금요일 학습을 소화할 수 있는 주말에 스케줄을 확보해 놔야죠. 그렇게 하지 않고 토요일도 지키지 않았어요. 이렇게 돼버리면 아이들 계속 리듬이 무너져요. 사교육은 일주일에 한 번만 하면 효과가 없을 것 같죠? 엄마표 하나도 안 시키고 사교육 일주일에 한 번만 똑같은 요일에 똑같은 시간에 그렇게 노출해도 아이는 효과가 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거를 못하기 때문에 엄마표가 사교육에서 여기서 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부터 잡으면은 엄마표의 가성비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죠. 아이들하고 놀러 가거나 다른 친구들하고 키즈카페 가거나 그런 상황들이 다 있잖아요. 부득이하게. 그럼 이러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월수금을 하기로 했어요. 사고력을 비중을 있게 갈 때는 사고력 3일 깔고 연산을 조금 뭐 이틀만 한다든지, 아니면 매일 연산도 3번 할 때마다 넣긴 넣는데 시간에 대한 비중을 사고력을 좀 더 많이 두고 연산을 짧게 둔다든지, 그렇게 시간을 이제 두시면 좋고요. 하루에 학습량은 한 30분 정도면 괜찮아요. 이게 30분을 넘어가는 것 자체가 난이도의 아이가 맞지가 않는다는 모습이거든요. 그렇게 엄마표를 하시면 안 돼요. 엄마랑 할 때는 뭔가 만만하고 쉽게 시작을 해야 엄마랑 하는 게 재밌네? 이런 생각을 줘야죠. 엄마랑 하면 혼나. 맨날 엄마랑 앉는 그 시간은 자꾸 혼나. 그러면 아, 내가 수학을 싫어하지 않았는데도 아이들이 아, 자꾸 혼나니까 좀 싫어지는 것 같아. 이런 느낌을 받는다니까요. 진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하고 진행을 할 때 내가 아이랑 해야 될 시간이 딱 20, 30분 안에 끝나지 않으면 단계 조절하셔야 돼요. 그 단계를 조절하는 게 아까워가지고 아, 이거 지금 나가지 않으면 뭔가 불안하고, 그 불안함보다 그 이후 1, 2년 누적됐을 때 있는 게 훨씬 더 클 거예요. 진짜 그래요. 제가 이렇게까지 겁이 나게 팩폭을 날려야 아마 그렇게 진행하지 않으실 것 같아서 정확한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 어떤 일이 부득이하게 발생을 했다. 그거를 수요일하고 월요일날 분배할 생각을 해야 되죠. 그러지 않고 금토일 다 날렸어요. 그러면 금토일 말고 다시 그 다음 주 월요일이라도 그 다음 주에 그 하루치의 분량을 월수금에 나눠서라도 분배를 해야 되는 거죠. 이게 조금씩 빼먹은 날도 있고 이렇게 허용이 되다 보면 아이들이 그 리듬이 자꾸 깨져요. 나는 항상 이 시간에 학습을 한다는 거가 뇌도 길들여져야지 더 아웃풋을 낼 수가 있어요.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